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리찢기 하다가 부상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일단 출혈을 잡아야 돼요. 근육 조직이 손상이 되면서 출혈이 나타나게 돼서 멍이 올라오게 되는데, 이때가 가장 잡아야 될 시기예요. 48시간 이내에 얼음찜질을 일단 해주셔서 출혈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상처로 생각을 하시면 넘어졌을 때 상처로 까져서 피가 나오잖아요. 점점 살로 덮이면서 딱지가 앉게 됩니다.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냉찜질을 하면서 혈액을 최대한 천천하게 얼려버리는 거예요. 딱지를 빨리 앉혀주시고 붓기나 멍이 빠지는 시점부터 온찜질을 해주셔야 돼요. 온찜질을 하면서 이 처치를 안 했을 경우에 100% 다리찢기 하다 또 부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온찜질을 하면서 폼롤러로 근막이완을 조금 해주시는 게 좋아요. 통증의 강도는 내가 딱 됐을 때 아, 아프다, 아니면 조금 자극이 오는데, 이 정도 시점에서 근막이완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이때 온찜질과 폼롤러로 병행을 해주시는 게 이후에 다시 다리찢기를 했을 때에도 부상에 당하지 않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다 부상이 당했을 경우에는 48시간 이내 얼음찜질로 지혈을 해주신다. 두 번째, 온찜질을 해주시면서 손상된 부위를 천천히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서 근막이완을 해주시는 게 좋다. 이 두 가지만 명심하시고 앞으로 운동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